지금 이제 불안하죠. 지금 심리가 어떨까요? 지금 코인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가 어떨까요? 불안할 거예요. 어, 하반기에 상승을 다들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이게 상승이 나오는 건가? 안녕하십니까. 투자는 마인드가 전부다 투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이 지금 백십삼 케이 십일만 삼천육백 달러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조정을 좀 받았다가 소폭 지금 반등해 준 상태인데, 이게 좀 빠지니까 사람들이 또 여전히 또 나오죠. 네. 또 이제 공포에 떨고, 뭐 공포까지는 아니더라도 또 폭락, 폭락이다, 이제 끝이다 이런 사람들 나오고, 이렇게 빠지는 것도 매우 힘들어하죠. 왜 힘들어할까요? 비트코인만 봤을 때 비트코인은 사실 많이 빠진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왜 힘들까요? 비트코인이 빠지니까 도미넌스가 올랐죠. 도미넌스가 오르니까 이더리움이 빠지면서 이제 알트코인들이 좀 그 전보다는 좀 빠졌을 거예요. 지금 다시 약간 반등 중이긴 한데 뭐 그런 것 때문에 가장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불안하죠. 지금 심리가 어떨까요? 지금 코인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가 어떨까요? 불안할 거예요. 어, 하반기에 상승을 다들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이게 상승이 나오는 건가? 약간 의심이 많은 단계고, 여전히 비트코인은 백십 케이를 넘어 있는, 어, 굉장히 높은 지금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어, 사람들은 끝까지 의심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대상승이 과연 올까 이런 생각을 계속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던 코인들이 이렇게 좀 많이 빠지면 멘탈도 같이 털리면서, 아, 이거를 좀 팔고 추세가 좋았던 뭐 다른 걸 좀 타볼까 이러면서 이제 갈아타기를 시전할 거예요, 아마. 그러면서 이제 시드가 조금씩 조금씩 깎여 나갈 건데, 이거는 뭐 잡코인이나 비트코인은 저는 똑같다고 보는데, 비트코인을 지금 매수하셨으면 아무래도 비트코인은 어, 하락폭이 좀 적으니까 아무래도 지금 뭐 견디기는 쉽겠죠. 근데 이더리움만 봤을 때 이더리움 꽤 많이 내려왔잖아요. 오백만 원 이상 올라왔다가 꽤 많이 내려왔어요. 현재는 이렇게 이더리움이 내려오니까 어, 이더리움 밑에서 이제 싸면 사겠다고 했던 사람들 많거든요. 오백, 오백이십만 원까지 뭐 올라갔을 때 오백만 원 이하면 한번 사볼 만한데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막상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또 손이 쉽게 나가질 않아요. 이더리움이 가격이 절대 싼 가격은 전 아니라고 말씀드리는데, 근데 이게 고점 부근은 또 아니거든요. 이더리움이 가장 홀딩하기 힘든 저는 코인이라고 보고 있는데, 알트코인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상승이 나온다고 말을 해도 못 버팁니다. 대부분은 못 버티고, 못 버티는 이유 중에 가장 첫 번째는 비트코인 사이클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별 알트코인들이 주식시장처럼 그냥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줄 알지만 아니에요. 비트코인이 상승이 없이는 알트코인의 상승이 없습니다. 그거를 반드시 반드시 알아야 돼요. 여기는 주식시장이 아니에요. 여기는 crypto 시장입니다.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줘야 되는 일 번이 모든 코인들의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비트코인의 상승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이 자리에서 백십삼 케이인데 이대로 끝인 거냐? 저는 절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지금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여기가 끝일 것 같고 약간 의심이 들잖아요. 이대로 상승이 끝나는 게 아닌가 하는 약간 불안함과 약간 두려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아직 상승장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 지표로 봤을 때 완벽하게 아니에요. 그런 시그널을 줬을 때 대부분 아직 상승이 더 남아 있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사이클상 시간상 지금 시간이 남아 있는 거는 명백한 사실이고, 그리고 본인이 매수한 코인이 대부분 이제 알트코인들 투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건데, 알트코인들은 뭐 특별한 뭐 펀더멘탈 뭐 이런 게 없잖아요. 뭐 물론 뭐 엑스알피나 이번에 좋았던 엑스알피나 뭐 솔라나나 이런 애들 정도까지는 그나마 괜찮은데, 좀 말 그대로 잡코인들, 이런 이제 엄청난 시총 낮은 잡코인들은 그냥 오르면 팔아야 돼요. 오르면 팔아야 되는데, 이런 걸로 이제 존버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도 꽤 있어요. 생각보다 놀랍게도 있더라고요. 그냥 예를 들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트라를 지금부터 모아가서, 아니 비트코인이 뭐 지금 십 년 지나면은 엄청나게 올라간다는데 만트라를 지금부터 모아가서 십 년 동안 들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만트라는 사라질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여기서 살아남는 코인이 얼마 없을 거예요. 쭉 알트코인들이 쭉 우상향하는 게 아니라 알트코인들의 흐름을 보면 대부분은, 자, 도지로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자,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건지 일단 보여드리면 우상향하는 그림이 아니죠. 이십일 년도인데 상승했다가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상승했다가 지금 다시 뭐 요 정도에 와 있는데, 아무튼 이 일반적인 알트코인 흐름들이 다 이렇습니다. 이게 알트코인들이 우상향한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알트코인은 상승장에 상승을 했다가 거품이 빠지면 다시 제자리입니다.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로 뭐 존버하겠다 이런 생각은 애초에 안 하시는 게 좋고, 뭐 그런 코인들 중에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유일한 알트코인 중에 유일하게 우상향하는 코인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더리움이 그냥 저는 진짜 유일하다고 보는데, 그 이더리움조차도 상승을 하면 거의 원점에 갖다 놓고, 여기도 상승을 했다가 거의 네, 오백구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까지 엄청나게 빠지잖아요. 이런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이런 조정이 나오는데, 이런 거를 견딥니다. 이거 알트코인으로 존버는 절대 안 돼요.
비트코인이 이게 위험자산이잖아요. 비트코인도 위험하다고 하는데 왜 알트코인으로 들어와서 알트코인을 존버하겠다고 하는지, 물론 알트코인들의 펌핑이 더 많으니까 이제 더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은 욕심은 알겠는데, 그렇게 길게 장기간 홀딩을, 홀딩을 해갈 코인은 비트코인밖에 없습니다. 그게 정답이고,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은 이십오 년도에 모든 코인, 알트코인은 전량 다 정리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구월달 뭐 금리 인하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또 모두가 지금 금리 인하를 구월달 금리 인하를 이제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잖아요. 그러면 선반영이 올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는 거는 만약에 이 선반영이 온다면 제가 팔월달 여기서 좀 비벼줄 거라고 했죠. 이 백이십삼 케이를 뚫어내지 못하고 그냥 밑에서 이렇게 비벼줄 거라고 봤는데, 만약에 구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기대감이 높아지면 팔월 말이나 뭐 이럴 때도 이 일, 이, 삼을 뚫어내고 어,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거는 알 수 없는 일이니까 그냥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다 이런 건 얘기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코인을 끝까지 홀딩을 못 하잖아요. 비트코인을 사도 알트코인을 사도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했든지, 이 우리가 대상승장이라고 하는 정말 광기의 그 코인이 미친 듯한 펌핑이 오는 그 시간, 그때까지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런 마인드가 본인이 없으면 지금 이 자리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하셨다 하더라도 비트코인도 손절할 수 있는 자리고, 이더리움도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이렇게 빠지면 손절합니다. 못 버티거든요. 이거 빠져도 못 버팁니다. 방송 때마다 늘 말씀드리는데 빠지, 코인이 빠지잖아요. 그거 왜 빠진지 이유를 이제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유를 말해주는 사람들도 많죠. 근데 저는 딱 하나로 보고 있는 게, 이유는 아무도 모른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이유는 갖다 붙이면 다 이유가 되고, 그 이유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를 정확하게 본인이 만약에 이걸 안다고 해도, 만약에 이 이유를 알았어요. 왜 빠지는지 알았어요. 그러면 다음 하락할 때도 내가 알 수 있을까요? 절대 모릅니다. 이게 지금 빠지는 거를 내가 어떻게 빠졌는지를 내가 이유를 명확하게 안다고 해도 다음번에 갔다가 이렇게 빠질 때 이쯤에서 빠지기 전에 내가 눈치챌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챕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빠진 이유를 내가 알면 다음에도 빠질 때 내가 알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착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 아무도 몰라요. 그냥 확률의 게임일 뿐이지, 오른다 내린다의 확률의 게임일 뿐이지 이걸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오를지 내릴지 이게 이걸 맞추는 게 아니라니까요. 투자는 우리는 긴 시간을 이 시간을 투자해서 이런 큰 추세를 먹는 게임이에요. 여기서 뭐 한 시간 봉, 네 시간 봉, 뭐 삼십 분 봉 보고 이거 트레, 트레이딩 사실 되는 분들이 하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여기서 이거를 맞추는 그런 게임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엄밀히 따지면 그냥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이때 비트코인, 이더리움 사신 분들의 보유자의 영역인 겁니다, 지금은. 자, 그러면 지금 와서 뭘 이제 먹을 게 뭐 있냐? 알트코인들은 있겠죠. 근데 알트코인들이 지금 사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런 거 각오하고 들, 들이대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코인 방송 보면 어떻게 얘기하죠? 이거 오늘 오를지 내릴지 뭐 이거 보고 있잖아요. 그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일단 제가 산 시점보다, 시점보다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여기서 조금 더 빠지나 오르나 수익률이 저는 큰 차이가 없다니까요. 어, 지금 코인을 대상승전까지 끝까지 끌고 가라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가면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진 알트코인이 추세가 나오고 펌핑이 시작하면 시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바로 분할 매도 들어가시면 돼요. 알트코인은 어, 매도를 하시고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그냥 나오시면 되고, 혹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매수를 쭉 매수할 계획이시면 이렇게 빠질 때, 빠질 때 조금 사보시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사서 뭐 몇 년 존버하라 저는 이런 말 절대 못 드리겠고, 여기서 사면 그냥 오르면은 뭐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수익 보고 그냥 비트코인은 다 파시는 게 맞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높은 가격이에요. 백십삼 케이면 엄청 높은 가격인데 전고점을 뛰어넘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전고점을 뛰어넘은 상태에서 무빙이 엄청나잖아요. 지금 막 심하죠. 움직일 수 있다는 거는 저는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빠질 수 있다는 거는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가만히 횡보하는 거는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근데 내려오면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겨요. 마찬가지로 올라가면 다시 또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비트코인의 이런 움직임 자체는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이 코인의 이 일봉상 뭐 움직이는 패턴, 짧은 움직임에 너무 일희일비하면 큰 돈 벌기가 힘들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시야를 좀 크게 가지시고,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 있어요. 이제 팔월 달인데 우리에게는 약 오 개월의 시간이 남아 있어요. 그 안에 어, 알트코인은 올라오는 대로 매도하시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코멘트를 드리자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어, 올해 하반기 정도 분할 매도를 들어가는 게 그냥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렇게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은 항상 감사합니다. 비트코인은 사이클이다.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